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고 생각하는 이야기, 하지만 어쩌면 그 핵심을 놓치고 있을지도 모르는 이야기, 바로 예수님이 광야에서 받으신 시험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왜냐하면 오늘 살펴볼 자료에 따르면요, 이 사건은 단순히 개인적인 유혹을 이겨낸 도덕적 교훈 그 이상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관통하는 아주 결정적인 전략적 열쇠였다는 거죠.
이 이야기의 진짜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려면 우리가 흔히 이 사건을 바라보는 두 가지 관점, 어쩌면 오해부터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이 이야기를 그냥 신화나 비유 정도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일어난 역사적 사건이라기보다는 초기 교회가 어떤 교훈을 주기 위해 만들어낸 상징적인 이야기 아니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이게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고 믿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보통은 아, 우리도 살면서 만나는 유혹들을 이렇게 이겨내야 한다는 식의 도덕적 교훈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오늘 자료는 그건 너무 표면적인 해석이고 이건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 전체의 방법론을 결정한 근본적인 전투였다고 말합니다.
자, 그럼 그 깊은 의미가 대체 뭘까요? 오늘 자료는요, 바로 특정 성경 구절에서 그 열쇠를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구절을 통해 우리는 이 시험을 수동적인 방어가 아니라 아주 치밀하게 계획된 공격으로 다시 보게 될 겁니다. 예수님이 직접 이 틀을 딱 제시하시는 거죠. 그 집을 강탈하려면, 즉 본격적인 활동을 하려면 반드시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는 과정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를 보면 광야에서의 승리가 그 다음에 이어질 모든 사역의 동력이 된 정말 필수적인 첫 단계였다는 거예요. 이건 뭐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아예 전제 조건이었던 거죠.
자, 이 슬라이드를 보면 진짜 흥미로운데 이게 그냥 우연히 벌어진 일이 아니라는 게 너무 명확하게 보이죠. 성령이 이끌고 강한 자를 결박하고 그 다음에 사역이 시작되는 이건 정말 치밀하게 짜인 신적인 계획의 첫 단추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핵심은 이거예요. 이 시험들이 그냥 아무렇게나 던져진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각 시험마다 메시아로서 어떤 길을 갈 것인가 하는 근본적으로 다른 두 가지 방식 사이의 선택지가 딱 놓여 있었던 거죠.
갈등의 구조는 아주 명확했어요. 지금 당장 손쉬운 영광을 택할 거냐, 아니면 고난과 순종이라는 좀 멀고 험해 보이는 길을 택해서 진짜 영광에 이를 거냐. 바로 이 싸움이었던 거죠.
자, 그럼 이 세 가지 시험을 하나씩 뜯어보면서 이 갈등이 어떻게 구체화되는지 한번 보시죠. 여기서 진짜 재밌는 포인트가 뭐냐면 예수님의 모든 대답이 신명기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 시험을 푸는 핵심 열쇠가 됩니다.
첫 번째 시험. 딱 보면 되게 간단해 보이죠. 돌을 떡으로 만들어 봐라.
그러니까 신적인 능력으로 당장 눈앞의 배고픔, 이 육체적인 필요를 해결하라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단순히 사람은 빵으로만 사는 게 아니야. 이걸 넘어서는 거예요. 자신의 신적인 능력을 써서 나는 너희 인간들과 달라 하면서 인간의 고통에서 스스로를 제외시키는 길, 그 길을 거부한 겁니다. 대신에 철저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 겸손의 길을 선택한 거죠.
두 번째 시험은 더 노골적이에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천사들이 딱 받쳐주는 그런 엄청난 스펙터클을 연출하라는 거죠. 하나님을 한번 시험해 봐라. 그래서 당신이 진짜 신의 아들이라는 걸 온 세상에 증명해 보이라는 겁니다.
와, 이게 진짜 진정한 믿음과 증거 내놔 식의 요구가 어떻게 다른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무슨 마술램프의 지니처럼 취급하기를 거부하시고 묵묵히 신뢰하는 길을 가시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시험. 이건 뭐 거의 끝판왕이죠. 가장 직접적이고 가장 거대한 유혹입니다. 나한테 절 한 번만 하면 이 세상 모든 권세와 영광을 다 너에게 주겠다. 이거요.
이게 바로 궁극의 지름길 제안인 거예요. 메시아로서 세상을 다스린다는 목표는 똑같아요. 그런데 그 방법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사탄에게 무릎 꿇는 거죠. 여기서 예수님의 대답은 결과가 좋다고 과정에 아무렇게 되는 건 아니다라는 그 근본적인 원칙을 다시 한번 확고하게 세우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왜 이 사건을 단순히 유혹을 이긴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의 전략적 승리로 이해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이 광야에서의 승리는요, 단순히 죄에 대해서 no라고 말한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방식에 대해서 yes라고 선언한 근본적인 동의였던 겁니다. 이 사건을 통해 앞으로 예수님이 가실 길의 모든 원칙이 세워진 거죠. 힘이 아닌 고난을 통해 승리하고 십자가를 통해 영광을 얻는다는 그 위대한 역설 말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모든 것을 이해하고 나면 한 가지 정말 심오한 질문, 어쩌면 미스터리가 남게 됩니다. 오늘 자료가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기도 한데요. 바로 이겁니다.
사실 이 질문에 대해서 자료는 명쾌한 답을 내놓지는 않아요. 어쩌면 그게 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죄를 지을 수 없는 완전한 신성과 너무나도 현실적인 시험 사이의 이 팽팽한 긴장감, 이건 우리가 쉽게 풀 수 없는 깊은 신비로 남아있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그 신비가 우리로 하여금 이 놀라운 사건의 의미를 계속해서 곱씹어 보게 만드는 것 아닐까요?